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는 어떤 빛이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빛을 깨우는 고대의 지혜, Vijñāna Bhairava Tantra 이십팔 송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 짧디 짧은 구절 안에 정말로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킬 수 있는 엄청난 열쇠가 숨어 있거든요. 자, 평화로워지며 궁극의 바이라바가 드러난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이십팔 송의 마지막 문장이에요. 정말 신비롭지 않나요? 이 강력한 한마디가 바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인 거죠. 도대체 이 바이라바라는 게 뭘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그러게요. 어떻게 고작 한 구절이 우리 안에 빛을 깨울 수 있을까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이 구절은 그냥 아름다운 시가 아니에요. 이건 뭐랄까, 우리의 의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아주 정밀하게 그려진 지도 같은 거거든요. 자, 오늘 저와 함께 그 지도를 한번 펼쳐보시죠. 요즘 우리 정말 정신없잖아요. 스마트폰, 알림, 수많은 정보, 이런 외부 자극들 때문에 우리의 의식에 막 조각조각 나 있는 느낌 다들 받으시죠? 이 고대의 지혜는 그냥 좀 쉬세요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의 의식을 뿌리부터 근본적으로 확장시키는 아주 전략적인 도구를 우리에게 건네줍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무슨 대단한 걸 새로 만들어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여정은요, 우리한테 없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찬란한 본성을 그냥 회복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와, 이거 진짜 힘이 되는 말 아닌가요? 이 모든 여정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바로 āmūlāt, 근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나무가 가장 깊은 뿌리에서부터 모든 영양분을 쫙 끌어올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의식도 저 표면이 아니라 가장 깊은 곳, 가장 근원적인 생명 에너지 지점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고대의 지도를 한번 해독해 볼까요? 이 구절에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가 그냥 단어가 아니에요. 우리의 의식이 다른 차원으로 이동할 때 봐야 할 아주 정밀한 이정표 같은 거랍니다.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이 구절의 핵심 단어들이에요. āmūlāt. 이건 척추 맨 아래에서 타오르는 내면의 불꽃을 말하고요. sūkṣmāt는 아주 미세하고 순수한 자각을 뜻합니다. 그리고 dviṣaṭkānte는 두 끝 사이의 중심. 마지막으로 bhairavodaya는 모든 게 고요해졌을 때 바로 그때 궁극의 실제가 모습을 드러내는 걸 의미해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바로 이 드비샤트칸테예요. 이게 그냥 가운데라는 뜻이 아니거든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기 직전 그 숨이 딱 멈추는 찰나 있죠? 바로 그 순간이에요. 안과 밖, 나와 세상의 구분이 사라지는 초월적인 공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늘 세상을 나누어 보던 그 이원성이 확 사라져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멋진 개념들을 어떻게 현실에서 실제 수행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우리 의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사 단계 과정, 이름하여 자아혁명의 프로세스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네 단계입니다. 상승, 미세화, 중심과 평온, 그리고 마지막 발현. 이 과정은요, 지금의 우리처럼 좀 거친 의식을 아주 맑고 투명하게 정제해서 그 본질적인 빛, 광명에 이르게 하도록 정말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자, 첫 단계는 상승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세상 온갖 곳에 흩어져 있던 나의 에너지를 척추 맨 아래 그 한 지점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강력한 빗줄기 하나로 쫙 모으는 거예요. 늘 밖으로만 향해 있던 시선을 안으로 확 돌리는 바로 그 첫 번째 도약이죠. 두 번째 단계는 미세화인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그냥 에너지가 작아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똑똑한 머리, 그 논리적인 에고는 뭔가 거칠고 큰 것만 파악할 수 있거든요. 너무 미세한 건 그냥 지나쳐버려요. 그러니까 의식을 아주 아주 미세하게 만드는 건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하고 계속 분석하려는 마음의 방해를 피해가기 위한 정말 영리한 전략인 셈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 이렇게 아주 미세해진 의식은 마침내 드바다샨타라는 초월적인 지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요, 모든 움직임이 멈춰요. 나라는 개별적인 존재의 경계가 스르르 녹아내리면서 거대한 우주의 고요함 속에 하나가 되는 그런 깊은 평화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단계, 발현입니다. 이건 정말 놀라워요. 우리가 막 애써서 뭔가를 성취하고 얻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든 노력을 탁 내려놓고 그 고요함 속에 머물 때 그동안 시야를 가리고 있던 방해물들이 사라지면서 원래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궁극의 실제, 바로 그 바이라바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베일이 벗겨지는 것처럼요. 자, 그럼 핵심만 딱 정리해 볼까요? 첫째, 척추 아래에서 강렬한 빛으로 에너지를 깨우세요. 둘째, 에고가 눈치채지 못하게 의식을 아주 미세하게 만드세요. 셋째, 호흡이 멈추는 그 고요한 지점에 의식을 딱 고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뭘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그 고요함 속에서 바이라바가 드러나도록 허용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내면의 여정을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있는 이 외부 환경을 어떻게 디자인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사실 이 환경이라는 게 우리의 몰입도를 최대로 끌어올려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소리나 색을 활용하는 거죠. 처음에는 좀 낮은 주파수의 음악으로 에너지를 차분하게 가라앉히고요. 점점 주파수가 높은 singing bowl 같은 소리로 의식을 더 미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엔 완벽한 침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색깔도 마찬가지예요. 척추 맨 아래의 강렬한 붉은 빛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모든 걸 정화하는 황금빛을 거쳐 마침내는 순수한 자각을 상징하는 투명한 푸른빛이 도는 흰색 빛에 도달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준비해봤어요. 내가 있는 공간에 공기가 잘 통하는지, 조명이 너무 밝지 않고 은은한지, 척추를 편안하게 세울 수 있는지, 그리고 외부 소음은 잘 차단되는지, 이런 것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 이런 작은 준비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수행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명상할 때 잠깐 기분 좋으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죠. 진짜 가치는 명상하는 그 시간을 넘어서 우리의 일상 전체를 바꿔놓는 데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두 끝 사이의 중심을 찾는 감각을 한번 익히고 나면 우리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갈등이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언제든지 그 평온한 중립 지점으로 휙 하고 돌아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수행이 우리 삶에 주는 진짜 선물이죠. 자, 이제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음미해 볼까요? 근본으로부터 빗줄기의 빛남같이. 아마 처음 들었을 때와는 전혀 다르게 각 단어의 의미가 훨씬 더 깊게 다가오실 거예요. 그쵸? 이건 그냥 문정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하나의 완전한 여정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그 빛입니다. 뭔가 새로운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래의 당신을 발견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 빛을 발견할 준비 되셨나요?